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4장 찬양하겠습니다. 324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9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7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로라. 아멘. 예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듣고 원근 각처에서 수많은 무리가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나아오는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엊그제 월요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예수님 주위에는 항상 병고침을 받기를 원하는 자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볼 수 있는데요. 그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했습니다. 앓고 있는 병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제 병에서 이제 낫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해봤는데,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해보았는데 도무지 병이 나을 기미가 이제 보이지 않고 이제 차도가 도무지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방법은 이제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다고 하는 그런 그 주인공이신 그 예수님께 희망을 걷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사람의 마음은 절박해지는데 이제 마침 그들의 귀에 이렇게 병고침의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리기 시작하니 그들의 발걸음이 예수님께로 집중된 것이죠. 다들 저마다의 사연과 병고침의 소망을 품고 그 자리로 나와왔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어제 살펴보았던 본문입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의 말씀을 하시면서 이 땅에서의 당신의 치유 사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이 병 고치는 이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도 하셨는데 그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찾아온 병자들을 한 명도 외면치 않으시고 병 고침을 원하는 자들을 그렇게 일일이 다 만나시면서 그들에게 병 고침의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다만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의 병을 이렇게 고치시면서 예수님께서 정하신 그 전제 조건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본문 12절 말씀입니다. 본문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무엇 때문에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지상에서의 이 땅에서의 사역 가운데 병고침의 사역도 분명히 중요한 사역이 맞는데 더 많은 이들에게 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지면 오히려 좋은 것 아닙니까? 널리 널리 예수님의 이름이 퍼지면 세계 각곳에서 그 전국 이스라엘 전국 각지에서 온 병자들이 다 나와서 예수님 제 병 좀 고쳐주십시오, 저를 좀 봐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부르짖음들이 가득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병을 고쳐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그 치유 사역에 부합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오히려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 낮고 낮은 이 땅 가운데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궁극적인 목적을 생각해 보면 그것만이 다가 아니다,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궁극적인 목적, 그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오신 것이죠. 치유 사역도 물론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세상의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이 우리의 죄 문제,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는 것이 가장 1순위의 일인 것입니다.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계속해서 퍼지게 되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선지자들을 보내서 예언하셨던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를 고치기 시작하시는데, 이렇게 병든 자만 이렇게 고치고 그냥 이 정도의 수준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끝끝내 마침내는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하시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그 정치적인 소망을, 정치적인 해방에 대한 소망을 이제 품었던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정치적인 변혁을 그들 가운데 일으키시기 위해 오신 것이 결코 아니죠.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이 사역은 방금도 말씀을 드렸지만 무엇보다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이 사역이 가장 중요하신 사역인 겁니다. 그 최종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병자들에게 병고침의 은혜를 베푸시면서도 그들로 하여금 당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사람들에게 신신당부하셨습니다. 그 최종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은 그 때와 그 시기가 되어야 되는 것인데 아직까지 때와 시기가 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예수님의 이름들이 의도치 않게 이렇게 병 고치는 사역으로 인해서 의도치 않게 이렇게 알려지게 되었을 때 그것들이 또 다른 방향으로 얼마든지 일들이 흘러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염려하셨기 때문에 그때가 아직 안 되었으니 아직까지 내 이름이 알려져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아직 내 이름을 드러내지 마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드러나야 할 때를 분명하게 아셨고요. 그 지점을 향해서 달려가기 위해서, 그 십자가의 길로 달려가기 위해서 주위에 있는 곁가지들, 십자가의 길은 저쪽 직선 부분에 있다고 한다면 그 직선 부분 주위에 있는 수많은 곁가지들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가지치기 하셔가지고 이것들은 필요 없는 거, 필요 없는 거, 다 필요 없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최종의 목적, 십자가의 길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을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오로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만 생각하셨던 것이죠. 이것이 본문 12절까지의 상황이고요.
본문 13절부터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12 제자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예수님의 12 제자가 세워지는 과정입니다. 본문 13절에서 이 과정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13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기 위해 택하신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어떻게 하셨죠? 부르셨다라고 되어 있죠. 부르시니 그들이 나아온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제자가 스승에게 찾아가서, 제자될 사람이 스승에게 찾아가서 아, 선생님, 제가 정말 선생님에게 가르침을 받고 싶습니다. 가르침 좀 주십시오. 제가 선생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제자될 사람이 스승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요청하고 그분의 제자가 되는 것, 이것이 오히려 좀 더 좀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보이시는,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제자의 과정은 이와는 정반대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오히려 스승 되신 당신께서 제자 될 사람을 찾아가서 불러서 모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먼저 찾아가 그들을 제자로 삼으신 것은요, 완전하신 예수님과 불완전한 인간 사이의 이 관계성 때문입니다. 완전과 불완전, 이 두 가지의 개념은 사실 이제 공존할 수 없는 개념이지 않습니까? 완전한데 불완전하다, 불완전한데 완전하다, 함께 있을 수가 없는 가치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통상적인 스승과 제자의 관계 가운데 스승이 제자를 모집하는 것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봤을 때 제자 될 사람이 스승에게 찾아가서 선생님, 제가 당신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상황에 이 개념, 이 완전과 불완전의 개념을 적용을 해본다면 불완전한 인간이 어떻게 예수님께 당신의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일반적인 세상의 개념처럼 제자가 스승에게 찾아가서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맞는데, 어떻게 불완전한 인간이 완전한 분에게 나아가서 선생님, 제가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불완전한 상태 가운데서는 인간은 철저하게 무능력하기 때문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어떠한 것도 할 수 없고 그렇게 그런 상태인 겁니다. 그런 무능력한 상태에 있는 가운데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절망적이고 죽음밖에 없는 인간의 상황인데, 그런 상황 가운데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제자들에게 누가 찾아오셨죠? 완전하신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신 겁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고 아무것도 소망할 수 없는 것 가운데 완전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죠. 은혜 그 자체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시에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것은요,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은 부르신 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몸인 이 교회 공동체를 세우셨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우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당신의 백성을 삼으신 것처럼 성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셔서 당신의 몸된 교회의 이 초석으로 삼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아들 예수님께서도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그냥 아무것도 보지 않고 그냥 사랑하는 마음으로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나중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게 되셨을 때, 그리고 다시 부활하게 되셨을 때, 그 과정들을 믿는, 그 이름을 믿는 우리를 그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붙잡으면서 그렇게 아들 예수님의 이름을 고백하는 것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치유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차고 넘치도록 풍성한 공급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그 나아오는 수많은 사람들을 모두 만나시고 그렇게 치유해 주셨죠. 예수님을 만난 자들마다 병고침의 은혜를 그렇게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사람들을 또 친히 부르시고 그 무리들 가운데서 당신의 제자들 사람들을 택하셔서 부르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세상의 원리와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말이죠. 그렇게 아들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을 하셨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데 있어서 불필요한 가지들, 이 가지들은 철저히 쳐내시는 모습을 또 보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때와 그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정확하게 그 이루어지는 것들을 소망하시면서 그렇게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때에 그렇게 순종하시는 모습을 보이셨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당신의 동역자로 불러서 이렇게 제자들 세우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를 또 이 자리로 세우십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그렇게 부름받고 하나님 앞에 세움받은 자로서 합당한 순종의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순종의 길에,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이 순종하는 이 길에 발자취를 따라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연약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죄가 있는 상태 가운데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아무것도 소망할 수 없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하나님, 당신께서 직접 찾아오셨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다는 것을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라봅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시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때와 방법이 어그러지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철저하게 그 말씀에 순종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또한 바라봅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신, 우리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불러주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번 한 주에, 남은 한 주의 시간이 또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시간들 가운데서 온전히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